네, 안녕하세요. 뚱이화분입니다. 오늘 금요일이에요. 벌써 이제 또 주말입니다. 행복한 주말 되시고요. 네, 오늘도 영상 올라가는 아이들 랜덤으로 선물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모두들 행복한 주말 보내시고요. 오늘 영상도 시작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첫 번째 세트 9 곱하기 9cm 되는 아이들 데려왔어요. 네, 사이즈. 네, 이 아이들은 많이 올려서 아시죠? 9 곱하기 9cm. 네, 또 코사지 이렇게 맞춰봤는데요. 예쁘죠? 핑크색. 핑크랑 이렇게 투톤이에요. 약간 보랏빛 돌아요. 네. 요 아이도 색감 너무 예뻐요. 이렇게 무광 아이들, 요즘 인기 많은 무광 아이들입니다. 핑크랑 노랑 투톤 이쁘죠? 아, 요것도 색감 너무 예쁘더라고요. 약간 파랑색에 보랏빛? 예쁘죠? 마지막 핑크, 화이트 핑크. 또 화이트 핑크 요 아이 식재해 놓으면 너무 예뻐요. 네, 이렇게 해서 몇 개죠? 6개. 6만원에, 아이고, 카메라가 6만원. 6만원에 이렇게 보내드리고요. 선물은 랜덤으로 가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이렇게 꽃 코사지로 묶어봤고요. 9 곱하기 9cm입니다. 네, 투톤, 다 투톤이에요. 투톤으로 데려왔습니다. 예쁘죠? 요 아이 너무 예뻐요, 색감. 약간 바다 색깔? 그런 느낌이죠? 예쁘죠? 네, 이렇게 해서 6개예요. 네, 노란색에 오트밀 색깔 이런 느낌도 있고요. 노란색 아이들도 식재해 놓으면 너무 예쁩니다. 이 아이도 이렇게 있어요. 예쁘죠? 네, 이렇게 해서 6개 정리하기도 좋고 가볍고, 네, 물마름 좋은 서인경분 이렇게 6개 묶었습니다. 6만원에 랜덤 선물 받아가세요. 네, 다음 세트 사각분 데려왔어요. 24,000원짜리 아이들이에요. 네, 네 아이 묶어서 96,000원인데 6,000원 떼고 90,000원에 갈게요. 13cm입니다. 내경 들어가면 11cm. 13, 내경 들어가면 11cm. 크기가 조금씩 차이가 있는 아이들이 있어요. 10cm, 높이는 13cm 나와요. 네, 이렇게 사각이고요. 이렇게 또 손이 많이 간 아이들입니다. 네, 조금 작은 창심기에 딱 좋죠? 네, 이 아이는 12cm고요. 내경 들어가면 10cm, 11cm, 10cm, 끝에서 끝은 12cm, 13cm 이 정도 나와요. 높이는 10cm. 이렇게 사각입니다. 크기 차이 조금씩 있습니다. 이 아이들도. 네. 이 아이도 12.5cm. 네, 이렇게 또 보시면 10.5cm, 네, 10cm 가량 나와요. 내경은, 높이는 9.5cm네요. 네.
살짝 찌그러진 아이들도 있고요. 네, 이 아이도 보시면 12.5cm고요. 12cm. 내경 들어가면 10cm입니다. 10cm. 높이는 9.5에서 10cm. 네, 굉장히 예뻐요. 무광인데 이런 느낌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묶었어요. 네, 네 아이 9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다음 세트 이렇게 90,000원 세트 보내드릴게요. 이 아이들이 사이즈가 조금 커요. 네, 13.5cm, 내경이 11cm 정도 되거든요. 네, 방금 아이들보다 큽니다. 13cm 넘고요. 내경 11cm, 높이도 10.5cm 넘어요. 네, 이런 느낌. 사각 이뻐요. 오늘 나온 아이들인데 13cm고 내경 들어가면 11cm, 10.5cm 정도 나오네요. 내경. 바깥지름 13, 내경은 10.5에서 11cm. 높이는 한 10cm 나와요. 10.5cm. 이 아이도 13, 13, 내경 들어가면 11 넘고요. 11cm 정도 됩니다. 키는 10cm 네, 정도 보시고요. 이 아이도 사이즈 너무 좋은데 14cm 나오네요. 네, 11.5cm, 11cm. 높이 들어가면 10cm가량 나와요. 네, 이쁘죠? 이런 느낌. 사이즈 너무 넉넉해요. 가격 대비 사이즈 좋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네 아이 90,000원에 몽땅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오늘 나온 신상입니다. 개당 40,000원이고요. 네, 이렇게 해서 80,000원 세트 갈게요. 끝에서 끝 보시면 17.5cm에 내경 들어가면 한 12cm 가량 나올 것 같아요. 그죠? 12cm, 13cm. 끝에서 끝은 17cm입니다. 높이는 13.5cm. 네, 높이는 13cm, 14cm, 13cm 정도 나와요. 네, 밑에 통굽다리인데요. 이렇게 네모지고 위에는 이렇게 주물럭 스타일로 자유롭게 이렇게 모양이 표현된 아이입니다. 네, 코사지 예쁘고요. 색감은 투톤으로 이렇게 되어 있어요. 이 아이 핑크. 끝에서 끝 전이 19cm예요. 이렇게 보시면 11.5cm, 이렇게 보면 14cm입니다. 끝에서 끝 17, 19. 네, 안지름은 10, 높이는 14고요. 안지름 이렇게 보시면 11, 이렇게 보시면 14예요. 주물럭이다 보니까 모양이 조금씩 차이 있습니다. 높이 보시면 14cm 정도 나와요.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었고요. 두 아이 묶어서 80,000원에 보내드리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또 이렇게 묶었습니다. 네, 80,000원 세트 가도록 할게요. 17.5cm예요. 끝에서 끝은 내경은 한 12cm, 13cm, 12cm 나오네요. 13에서 12, 높이는 높은데 15cm고요. 낮은 데는 한 14.5cm 정도 나와요. 이쁘죠? 굽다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이렇게 받침, 네모 받침 이렇게 되어 있어요.
디자인 너무 예쁘죠? 이 아이도 이렇게 16cm, 이렇게 18cm입니다. 이렇게 들어가면 12cm 나오고요. 13cm 내경 12, 13 나와요. 높이는 14cm가량 이렇게 나옵니다. 핑크색. 네. 옆으로 코사지 되어 있죠? 네. 예뻐요. 이런 느낌. 핑크. 사이즈 괜찮아요. 그죠? 가격 대비 사이즈 좋습니다. 네, 두 아이 묶어서 8만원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는 네, 개당 4만원짜리 아이들이고요. 이렇게 세 아이 묶었습니다. 세 아이 묶어서 12만원입니다. 네, 직사각입니다, 여러분. 이렇게 물결처럼 이렇게 여기 요쪽은 프릴프릴하고 이렇게 네모난 직사각. 너무 예뻐요. 18cm, 이렇게 보시면 11cm예요. 키 보시면 13cm입니다. 예쁘죠? 네, 이런 느낌. 통굽다리예요. 더 예뻐요. 통굽다리라. 코사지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무늬 들어가 있고, 요 디자인 너무 예쁘고요. 합식했을 때 여기다 한번 합식해 놓으시면 정말 예쁜 아이들입니다. 합식하셔도 좋고, 네, 17.5cm. 이 아이는 12cm 조금 안 되네요. 17.5cm, 네, 11.5cm 보시고요. 높이는 13cm. 이쁘죠? 색감. 바다 같죠? 요 아이도. 이런 느낌. 요 아이들 몇 개 안 나와가지고 제가 요 세 아이만 이렇게 데려왔어요. 8개 나왔는데 이렇게 세 아이만 데려왔습니다. 너무 예쁘죠? 요 아이도 예뻐요. 네, 17.5cm고요. 12cm입니다. 높이는 12.5cm 나오네요. 요 아이는. 이쁘죠? 색감 보세요. 정말 예뻐요. 직사각, 여기는 물결처럼 이렇게 되어 있는 직사각 통분입니다. 통다리분, 요 두 아이는 통다리고 요 아이는 다리가 4개입니다. 네, 이렇게 해서 12만원. 요 아이는 굽다리가 이렇게 4개 있어요. 이렇게 해서 12만원에 네, 또 한 세트밖에 없습니다. 여러분. 한 세트 12만원 데려가세요. 네, 다음 세트 네, 이렇게 묶었습니다. 오늘 나온 신상이고요. 타원형이에요. 개당 가격은 45,000원입니다. 두 아이 묶어서 90,000원 세트 가도록 할게요. 네, 이렇게 전 있는데 보시면 끝에서 끝은 21cm입니다. 네, 내경 들어갈게요. 내경은 15cm, 네, 이렇게 보시면 12cm 정도 나와요. 15, 12. 이렇게 15, 15가 조금 안 되나요? 네, 15, 14.5cm. 이렇게 보시면 12cm. 키는 12cm가량 돼요. 네, 이렇게 굽다리 이렇게 되어 있어요. 네, 너무 멋있죠? 색감 너무 예쁘잖아요? 이렇게 또 멋있는 화분이 나왔습니다. 코사지랑 화분이랑 너무 잘 어울려요. 네, 타원형입니다, 여러분. 타원형. 굽다리 4개 달려있는 타원형. 네, 멋있어요. 옆에가 이렇게 프릴프릴하게 또 이렇게 나와가지고 디자인 자체가 너무 멋있습니다. 이 아이도 끝에서 끝 이렇게 보시면 19.5cm예요. 네, 이렇게 보시면 15cm고요. 내경 들어가겠습니다. 내경 14.5cm, 11cm, 11.5cm, 14.5cm, 한 11.5cm 정도 나와요. 높이는 13cm 나오네요. 오, 색감 너무 예뻐요. 멋있어요. 이렇게 또 코사지도 굉장히 심플하게 달려있고요. 이렇게 다 약간 타원형 느낌입니다. 아, 식재 해보세요. 너무 예쁠 것 같아요. 네, 이렇게 두 아이 묶어서 90,000원 세트 가도록 하겠습니다. 네, 다음 세트도 이렇게 해서 90,000원 세트. 아, 너무 예쁘다. <laughs> 끝에서 끝 이렇게 전 나온 데까지 해서 보시면요, 21cm 조금 안 됩니다. 네, 이렇게 보시면 15.5cm고요. 내경 들어가시면 15cm, 한 11cm 나오네요. 15, 11cm. 이렇게 15, 이렇게 11cm 정도 나와요. 높이는 13cm 나옵니다. 아, 너무 예쁘죠? 고급스러워요. 이쁘죠? 색감 너무 예쁜데요? 그죠? 굽다리 이렇게 되어 있고요. 네. 위에서 본 모양은 이렇습니다. 약간 타원형. 이 핑크 너무 예뻐요, 여러분. 19cm, 끝에서 그 19cm, 내경 14cm, 11cm 정도 나오네요. 이렇게 19, 15, 내경 들어가면 가로 14, 세로 11cm, 높이는 13.5cm 정도 나와요. 색감 너무 예쁘죠, 여러분. <laughs> 실제로 보면 더 예뻐요. 이렇게 약간 보랏빛도 돌고 위에는 핑크. 아, 너무 예쁘다. 네, 이렇게 약간 타원형입니다. 네, 사이즈 괜찮아요. 사이즈 대비 가격 괜찮아요. 그죠? 두 아이 묶어서 90,000원에 보내드릴게요. 네, 오늘 마지막 세트입니다. 네, 이렇게 70,000원짜리 아이도 데려왔고요. 두 아이 묶어서 140,000원 세트. 네, 이렇게 데려왔습니다. 오, 예쁘죠? 어쩜 이렇게 예쁠 수가. 네, 이렇게 끝에서 끝 16cm입니다. 이렇게 보시면 16cm 조금 모자라네요. 네, 16, 거의 16cm 다 돼가요. 16 곱하기 16 정도. 네, 높이는 17.5cm. 네, 17.5cm, 낮은 데가 17.5cm 정도 나옵니다. 네, 아, 예쁘다. 이 아이도 끝에서 끝 18cm고요. 이렇게 보시면 15cm예요. 약간 직사각이네요. 이 아이는. 이 아이는 거의 정사각, 이 아이는 살짝 직사각. 높이 보실게요. 높이는 17cm. 예쁘죠? 네, 통굽다리고요. 네, 이 아이부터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네모난 통굽입니다. 옆모습, 뒷모습, 네, 앞에 너무 예쁘죠, 색감.
이렇게 살짝 직사각이네요. 이 아이는. 이 아이들도 만들기가 굉장히 까다로워요. 하나하나 이렇게 다 붙여가지고 네, 만드는 아이들이라 손이 굉장히 많이 갑니다. 네, 이렇게 가고요. 이 아이도 어우, 너무 멋있다. 그죠? 색감도 예쁘고요. 옆에 사이즈 작은 사이즈 아니고요. 굉장히 대품 사이즈입니다. 은근. 네. 들기가 힘들어요. <laughs> 네, 이렇게 또 멋진 아이들 두 아이 데려왔습니다. 두 아이 가격은 14만원이고요. 네, 뭐 낱개 판매 원하시면 낱개로 구매하셔도 되겠습니다. 네, 두 아이 묶어서 14만원 세트, 오늘 마지막 세트 이 아이들로 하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 찍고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네, 오늘은 신상 아이들 위주로 해서 데려와서 보여드렸는데요. 어때요? 너무 예뻤죠? <laughs> 저도 이제 화분 소개해드리는 내내 예뻐가지고 감탄을 멈출 수가 없었습니다. <laughs> 티가 났나요? 네, 여러분들 아무튼 이제 금요일이죠. 네, 내일 토요일, 일요일 주말 행복하게 보내시고요. 네, 저는 내일 또 찾아뵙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